오늘 레드쇼 2회째 레드쇼 MC 빈쌤입니다. <laughs> 오늘의 게스트 남진솔 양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솔이 나와주세요. 오! 뭔가 느릿느릿한 기분인데 제 착각인가요? 뭐야? 왜 네가 나와?
저 왜 여기 있죠? 전 남진솔 전화를 안 받아요.
오늘의 게스트는 우리 연락이 안 된 진솔이를 대신해서 저번 주에 나왔었던 우리 준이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친구들, 우리 광고하는 친구들 게스트가 다음 주에 연락이 안 되면은 그 전주에 했던 친구가 오늘처럼 또 나오게 될 거니까 꼭 주의하도록 해요. 아무튼 첫 번째 광고입니다. 다들 추석 잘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은 추석 동안에 전 엄청 먹고 잡채도 먹었고 갈비도 먹었고 플러스 2kg.
플러스 1kg?
<laughs> 그리고 두 번째 광고입니다. 큐티책 이제 전도사님이 또 배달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현민이 거 제가 갖고 있어요.
언제 걸요?
9월, 10월일걸요?
그걸 왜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지금 10월인데?
아, 그 책이 망가질 걸 대비해. <laughs>
전도사님이 또 연락 드릴 건데 지금 연락이 아직도 안 되는 친구들, 우리 남진솔, 김건호, 김현수 연락 꼭 받아요. 우리 큐티 꼭 합시다. 그리고 세 번째 광고입니다. 큐티책이랑 연동되는데 큐티 꼭 합시다. 꼭 해요.
하죠.
오늘 했어요?
아침에 말고 밤에.
저번 주랑 레퍼토리가 똑같아요 우리. 오늘 아침 말씀 뭐였어요?
한결같은 남자.
한결같은 이런 데는 한결같을 필요가 없어요. 제발 큐티 꼭 합시다. 꼭 합시다. 따라요. 꼭 합시다.
꼭 갑시다.
꼭 합시다.
<laughs> 꼭 갑시다.
<laughs> 자, 네 번째 광고입니다. 저번 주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드림레드 청소년부는 온라인 예배로 한동안은 드려질 것 같아요. 코로나가 좀 잠잠해질 때까지는
당연한 거죠. 위험하기도 하고.
학교도 안 가죠.
뺀 거죠. 정당하게 뺀 거죠.
근데 그렇다고 뭐 우리 온라인 예배 드리니까 아무 때나 일어나가지고 예배 드리고 그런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 그럼 절대 안 되죠. 실시간 무조건 출석 체크도 한 번씩 해주시고 인사 한 번씩.
그쵸? 출석 체크 어떻게 했어요?
한준이 출첵입니다.
아, 재미없어.
<laughs>
꽈룬 아니면 유하 정도는 다들 보여주는 센스. 다들 몇 시죠?
10시 전에 10분 전에 준비를 끝내야 되죠.
그쵸. 10시에 시작이니까 9시 50분까지 준비 꼭 끝내놓길.
하고 기도로 준비하기 바랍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이게 고3 아닙니까?
게스트 2회차 다섯 번째 광고. 이제 우리 헌금 온라인 계좌로 이제 이체할 수 있는 거 저번에 한번 제가 말했었는데 356-0595-535013 김한빈 농협입니다. <laughs> 잘 부탁해요. 356-0595 <laughs> 여기 아래에 이제 전도사님이 이제 띄워주실 건데 그 번호로 이제 친구들이 헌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1002358
여섯 번째 광고입니다. 다음 주 기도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또 고3입니다. 고3이 또 기도를 하게 됐어요. 전도사님이 또 연락 줄 거니까 기대하세요.
뭐 고3 필력이면 뭐 은혜가 많이 되겠죠.
그럼요, 그럼요. 자소서를 그렇게 많이 썼는데.
당연한 거죠 뭐. 몇 천자씩 그냥 고쳤다 썼다 하는데 당연한 거죠.
그럼. 현민이 민주한테 엄청 많이 받았는데 걔네들 그 정도 필력이면은 거의 뭐 장로님들 기도급.
자, 일곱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다음 주 옆에 게스트 돌려 돌려 돌림판
제발 뒷판.
이현민 친구, <laughs> 이현민 너 <laughs> 네.
아, 갑자기 연락 안 되는 거 아니죠? <laughs> 저 또 나오면은 좀 식상해. <laughs> 이거는 여기까지.
오늘 광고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리고 개인 방역, 개인 위생 철저히 해서 다들 조심히 잘 지내길 바라겠습니다.
교회에서 보는 날을 기다려요.
그래서 또 볼 수 있을 때까지 오늘 예배도 잘 드리고 안녕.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나 회복시키네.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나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라는 상황에서도 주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루빨리 진정되게 해주시고 그 가운데 저희의 신앙심은 더 커지게 해주세요. 주님의 성전이 교회 건물이 아닌 저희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항상 주님 가운데 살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드림레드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삶으로 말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강원도 강릉에 가면 박이추 커피 공장이라고 있어요.
이 박이추라는 것은 사람의 이름인데 이 커피 공장의 주인의 이름이 박이추예요. 그런데 이 박이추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첫 번째로 바리스타가 된 사람이에요. 그 커피 공장을 가면 카페도 같이 운영을 하는데 TV 영상에 이 박이추라는 사람이 커피를 내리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이 커피를 내리는 것을 설명해주는 그런 장면들이 있어요. 근데 그 장면을 읽어보면 커피는 정말 섬세한 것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그 사람이 설명할 때 물의 온도에 따라서, 물 붓는 횟수에 따라서, 그리고 물을 붓는 간격에 따라서 커피 맛이 달라진다고 이야기를 해줘요. 그리고 본인이 개발한 흔히 레시피라고 하죠. 그런 커피의 레시피도 이야기를 해주죠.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으면 언제 저걸 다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 그 박이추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저는 커피에 미쳐 있었다고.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일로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은 어찌 보면 커피를 가지고 놀고 있는 거죠. 이 박이추라는 사람이 커피에 미친 것처럼 바울이라는 사람은 복음에 미쳐 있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복음을 전하는 데 미쳐 있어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러 지역을 누볐던 사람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땐 한 가지 흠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고 바로 앞절에 추천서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당시 사도들은 추천서를 받아서 다녔어요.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사도입니다 라는 그 추천서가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추천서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정말 복음에 미쳐 있는 사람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체험하고 나서 이것을 전해야겠다는 생각에 그냥 복음을 전하러 뛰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추천서를 받지 않았죠. 어찌 보면은 질서를 어긴 사람이기도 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내에서 바울의 반대파들이 바울을 지적할 때 바울이 추천서가 없다는 사실을 지적을 하죠. 그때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 본문인 고린도후서 3장 2절을 성경책을 펼쳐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2절입니다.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아멘. 지금 이 말이 이해가 가나요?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에게 당신 추천서 없잖아 라고 따진 거예요. 그때 바울이 뭐라고 해요? 이 3장 2절을 잘 보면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무슨 말이냐면 추천서? 고린도 교인들 여러분들이 우리의 추천서 아닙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추천서라는 것은 이 사람이 사도입니다 라고 증명해 주는 거죠. 면허증 같은 거예요. 자동차 면허증. 이 사람은 운전해도 좋습니다. 그런 것처럼 추천서라는 것은 이 사람은 사도가 맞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좋습니다 라는 추천장인데 바울은 그게 없다 보니 지적을 받았죠. 그때 바울의 말이 그거죠. 여러분이 나의 추천서, 나의 편지입니다. 이 말은 내가 지금까지 사역한 거 봤잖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 전한 복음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삶이 변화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셨잖아요. 근데 내가 어떤 추천서가 더 필요한 겁니까? 이미 여러분들이 그 증인들인데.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참 자신감이 있죠. 자신감이 있다라는 것은 그 말대로 살았다는 거거든요. 이건 정말 어려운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우리의 삶은 어때요? 자신 있어요? 복음을 전한다고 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너 교회 나올래? 너 하나님을 믿어볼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나는 정말 자신이 있나요? 이것은 진짜 어려운 거예요. 삶으로 말을 한다라고 하는 건 내 입의 말이 아니라 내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어딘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 저 사람이 도대체 어디 가는 거지? 사람들이 보게 되겠죠. 하지만 그 사람이 어디로 간다고 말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걸어가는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게 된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삶으로 말하는 것이며 바울은 자신의 삶으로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드림레드 친구들, 여러분들은 설교를 듣기도 하고 때론 누군가에게 말씀을 전하기도 할 겁니다. 말씀을 전한다는 건 강단 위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친구에게, 가족에게, 때론 스스로에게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되새겨보는 그 기회를 주는 것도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설교를 하는 저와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에게 그 다음 요구가 되는 행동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 고3 친구들, 수능 시험도 얼마 남지 않았고 자소서를 쓰고 있고 또 다 썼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 기도를 해주고 싶은 것은 대학교를 포함해서 여러분이 성인으로 나아가는 그 첫 발걸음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미성년자라는 것으로 법적 보호를 받으며 자랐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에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되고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돼요. 그것은 좋은 대학교를 갔다고 자동적으로 길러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스로 계속해서 움직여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의 그 삶의 기반이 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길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드림레드 청소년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사람들에게 삶으로 말하는 청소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